저희 철원포도교육농장은 2000년에 조성된 유기농 포도농장으로 쾌적한 환경에서 재배한 깨끗한 포도를 보고 만지고 맛볼 수 있는 농촌 문화 체험 농장입니다. 포도 수확과 포도를 이용한 먹거리, 놀거리, 체험을 진행하고 있으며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자연의 재료로 천연 생물들이기 체험과 농장주의 다도 체험을 오감으로 느끼며 전통 문화와 함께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철원군 지정 농촌체험 농장입니다. 또한 국가인증 스타팜 농장으로 22년 유기농 재배로 전국에서 농장 견학과 체험으로 방문하고 있으며 철원군 마을 선생님으로 관내 학교 학생들의 진로 체험과 함께 전통 문화 체험 농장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철원포도교육농장.